매수는 기술, 매도는 예술이라는 말이 있다. 그만큼 매도는 어렵고 운이 많이 좌우하는 영역이다. 그래서 오늘은 나름 사 년간 두드려 맞으면서 쌓인 나만의 매도 원칙을 말해보려고 한다. 나는 지금도 이 방법으로 매도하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방식으로 매도할 것이다. 또한 월마다 투자 수익도 공개할 것이다. 당신도 이러한 투자 방법이 어떤 성과를 낼지 궁금하다면 구독을 눌러 함께 해주시길 바란다. 첫 번째, 시장과 함께 가라. 시장이 떨어지면 나는 매도한다. 하락장에는 장사가 없기 때문이다. 물론 하락장에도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가는 한두 종목이 있을 수는 있다. 하지만 이 말을 조금만 바꿔서 생각한다면 대다수의 주식은 떨어진다는 말이 된다. 불리한 환경에서 싸울 필요는 없다. 유리한 환경이 언젠가는 찾아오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떨어지면 나는 맞서 싸우지 않고 매도한다. 나는 주로 소형주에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코스닥의 이동평균선을 사용하는데 삼 일, 오 일, 십 일 이평이 모두 하향 돌파할 때 매도를 결정한다. 두 번째, 추세와 함께 간다. 나는 개별 종목에도 추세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르는 주식은 팔지 않는다. 다만 추세가 영원할 수는 없기 때문에 추세가 꺾였다고 판단되면 매도한다. 그 기준은 개별 종목 이동평균선 이십일 일선이다. 개별 종목이 이평 이십일 일을 하향 돌파하면 나는 매도한다. 세 번째, 펀더멘탈. 나는 실적이 주식의 기초 체력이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나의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 실적이 나온다면 그 종목을 즉시 매도한다. 아무리 추세가 좋더라도 기초 체력이 약한 종목은 추세가 무너졌을 때 순식간에 그 밑천을 드러내기 때문이다. 네 번째, 마음 비우기. 사람은 모두 다 머리카락 끝에서 팔고 싶어 한다. 하지만 그 누구도 그렇게 매매할 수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마음을 비우고 그 자리를 원칙으로 채운다. 원칙은 나를 이성적으로 투자할 수 있게 해주며 최고는 못 되더라도 최선의 선택은 되어줄 것이기 때문이다. 이게 끝이다. 단순함이란 궁극의 정교함이라고 하던데 이 심플한 네 가지 방법으로 나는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나도 궁금하다. 우리는 미래를 알 수 없다. 다만 내가 할 수 있는 건 원칙을 지키고 계속 배워나가는 것이다. 내가 결정했고 그 끝은 가봐야만 알기 때문이다. 당신도 내가 끝까지 갈 수 있을지 궁금하다면 구독을 눌러 함께 해주시길 바란다.